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날마다 나의 신앙일기를 쓰면서 신앙이 성장해가는 티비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큐티할 성경 본문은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 대한 계획을 알려주시려고 성경을 주셨기 때문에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중요한 뜻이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있게 하신 이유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사람의 뜻은 차이가 있습니다. 마치 하늘과 땅의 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주시려고 하는데 사람들은 땅에 속한 것들을 구하고 있으니까요. 육 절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고 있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지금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우리나라가 일제 식민지로 삼십육 년 동안 수탈당한 것을 생각하면 지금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로마로부터 독립하는 것을 얼마나 바랐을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스라엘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독립을 간절히 바랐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우상을 섬기는 나라인 로마의 지배를 받는 것이 너무나 괴로웠기 때문입니다. 이 구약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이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게 되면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서 이스라엘을 독립시켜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로 그런 구원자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셨는데 이제 그렇다면 이제 드디어 예수님이 이스라엘 나라를 독립시켜 주실 때가 된 것입니까? 이렇게 물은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제자들과 생각이 달랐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이스라엘을 독립시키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람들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는 구원자로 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지만 내 생활의 어려움, 어떤 곤경에서 나를 구해주시는 구원자로 생각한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목적과 좀 다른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것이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어려움에서 구해주는 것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크고 놀라운 것인데, 우리는 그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또 사람들과, 사람들과의 갈등, 그리고 이 질병의 그런 고통, 이런 것들을 더 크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이스라엘의 독립은 아버지께서 계획하고 계시니까 그것은 아버지께 맡겨두고 너희가 해야 할 일을 분명히 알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팔 절입니다. 이 구절이 바로 사도행전의 핵심 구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지고 계신 뜻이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제자들의 힘만으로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이 너무 어려우니까 성령님이 그들 안에 계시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계획대로 인도하시고 그들에게 능력을 주셔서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것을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시는 것은 그들이 예수님의 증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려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예루살렘에서 성령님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령님을 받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과 저에게 성령님을 주신 이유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지금 예수님의 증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성령님을 주신 이유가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는 것이었습니다. 나를 생각하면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 성경도 잘 모르고 아직 믿, 믿음이 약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주신 것입니다. 성, 예수님은 여러분과 제가 오늘 예수님의 증인 역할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 주신 것입니다. 오늘 내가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계획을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티비 데일리 큐티 나무 향기는 성경을 읽고 날마다 나의 신앙일기를 쓰면서 믿음이 성장하도록 돕는 큐티 시간입니다.